그 누구도 알게 해선 안 돼. 우리 셋이 무덤까지 가지고 갈.
내 이럴 줄 알았어. 그 누나 방금 울기 직전 표정으로 걸어나가던데 고모가 또 괴롭힌 거 맞죠?
태주 씨랑 마주쳤어?
집 앞에서 거의 쓰러지기 직전 모습으로 나와서 한숨을 쉬더라고. 슬픈 표정으로.
아이, 그냥 너 보고 괜히 오버액션한 거 아니야?
와, 진짜 때리는 시어머니보다 훈수 두는 조카 와이프가 더 얄밉다.
수빈아,
네.
나 안 때렸어.
지금 들어온 거면 옷부터 갈아입지.
밥 먹으면서 찍은 사진 고르는 중이야. 에스엔에스에 어떤 걸 올릴까.
그런 것 좀 안 하면 안 되냐?
오빠, 당분간은 나 위로해줘야 되는 거 잊지 마. 나 이상준 때문에 피해 입은 사람이야.
상준이 왔니?
엄마, 어떻게 그러실 수가 있어요. 일부러 피하신 거죠?
상의 없이 결정한 날짜에 내가 꼭 맞춰야 하니?
뭐, 뭔 소리야?
태주가 우리 집에 인사하러 왔는데 우리 집 식구 아무도 없고 영식 형네는 와서 이상한 소리나 하고.
그래. 솔직히 오늘 인사받을 기분 아니었어. 걔네 엄마가 그러더라. 둘이 결혼하면 아들 없는 셈 치고 살아달라고. 그리고 네가 이 빌라에서 나와야 한다고.
아, 헐, 미쳤네.
우리 식구 힘든 시기 넘기면서 열심히 살아왔어. 너희 남매, 현정이, 엄마, 그리고 영식이네. 나한테 너무 소중해. 근데 김태주 엄마가 널 우리 가족한테서 뺏어가겠다는 식으로 말했어.
아, 설마 그랬겠어?
직접 가서 물어보든가. 우리랑 연을 끊고서라도 가겠다면 말릴 순 없구나.
오빠, 김태주랑 당장 끊어라. 그런 엄마 밑에서 뭘 배웠겠어.